근데 살이 이렇게 하나도 안 찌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 제가 도착한 이곳은 의정부 가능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가능동에 온 이유가 뭐냐면 이 동네 사람들만 아는 잔치국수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또 가격이 2,000원이래요 여러분. 잔치국수가 2,000원이고 비빔국수가 3,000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부라부라 달려왔는데 지금 날씨가 장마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이어서 너무 더운데 이열치열로 <laughs> 잔치국수도 먹고 비빔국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허락을 아직 안 받았는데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그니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렇게 찍으면서 그냥 식사해도 될까요? 먹는 모습만 다. <gasps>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지금 잔치국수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바로 주문을 해볼게요. 메뉴는 두 개밖에 없어요. 잔치국수랑 비빔국수. 근데 잔치국수 2,000원, 비빔국수 3,000원이래요. <gasps> 대박. 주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네.
저 잔치국수 두 개랑 비빔국수 3개 이렇게 주시겠어요?
잔치 2개, 비빔 3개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잔치 2개에 비빔 3개 해도 13,000원밖에 안 돼요. 감사합니다. 주문을 하면 이렇게 김치는 따로 가져다 주시나 봐요. 그리고 이거는 양념장. 와우. 이번 주부터 장마가 시작돼서 비가 엄청 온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안 오는 거 보면 지금 꾹꾹꾹 누르고 있나 봐요. <laughs> 너무 더워. 먹기 전에 먹투 준비. 일단 김치를 한번 덜어보도록 할게요. 잔치국수에는 역시 김치지. 그리고 나무수저 세트. 과연 저는 오늘 국수를 몇 그릇을 먹을까요? 땀이 많이 나서 앞머리가 갈라졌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워요?
네. 여러분 잔치국수 먼저 나왔어요. 와, 이게 2,000원이라니.
<laughs> 면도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일단 불기 전에 한 그릇 먼저 먹고 있을게요. 와, 2,000원인데 면 양이 진짜 상당하다. 와, 여러분 육수 진짜 진해요. 맛있다. 김치에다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와우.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아, 감사합니다.
너무 뜨거워요?
아, 네. 와, 대박, 대박, 대박. 짠! 이렇게 제가 주문한 비빔국수 3개랑 잔치국수 2개 이렇게 다 나왔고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일단 아까 먹었던 잔치국수는 계속 먹고, 와, 잔치국수 진짜 멸치 국수 향 장난 아니네. 그리고 비빔국수 양도 이렇게 많아요. 김치랑 김이랑 맛있겠다. 먹다가 중간에 부족하면 그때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잔치국수 정말 맛있다. 리얼 치열입니다, 여러분. 일단 다음은 비빔국수. 비빔국수 양도 상당합니다.
3,000원이라는 가격에 이런 맛을 주신다니. 왜 저희 집 앞에는 없는 것일까요? 일단 불기 전에 잔치국수. 그리고 잔치국수에 유부 들어가 있는 거 저 진짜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딱 들어가 있어. 미리 주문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사장님 안 계셔. 잔치 하나, 비빔 하나 이렇게 주문하고 왔습니다. 통화 중이시더라고요. 많이 달지도 많이 새콤하지도 않은 딱 간이 잘 돼 있는 그런 비빔국수. 여기 찾아오기 전에 되게 갈팡질팡했어요.
내가 그렇게 맛있어서 나고 그때 막 눈이 팍 나오는 거고 그렇게 말하지 말랬잖아.
비빔국수에 이 김가루 너무 좋아. <laughs> 먹다 보니 한 그릇밖에 안 남았네. 진짜 개눈 감추듯이 먹어버렸다. 여러분, 저 이거 4그릇 10분 만에 먹은 거 아세요? <laughs> 그래서 먹을 때 면이 하나도 안 불어있어. 와. 주문해서 나오는 것보다 더 빨리 먹었네요.
먼저 하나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잔치국수 한 그릇 더 먼저 나왔어요. 이번에는 양념장 한번 넣어볼게요. 한 스푼 반. 뜨거 뜨거 뜨거워라. 국물이 빨개졌어요. 양념된 국물 한 입 먼저. 얼큰 잔치국수가 됐다. 밥 공기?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비빔국수도 이렇게. 면이 벌써 또 바닥이 나버렸어요. 오늘도 결국에 7접시를 먹어버렸네요. 아까 준 비빔국수보다 참기름 향이 더 강해졌어요.
여러분 한 입만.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가능동에 위치한 잔치국수집에서 잔치국수 3그릇, 비빔국수 4그릇, 총 7그릇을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가격이 2,000원, 3,000원이라고 양도 적고 맛도 적은 게 아니라 진짜 양도 많고 맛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나가시는 길 있으시면 들러와서 식사하시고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많이 부족한 제 영상 봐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안녕. <laughs> 진짜 많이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이 괜찮으셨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요?
네, 진짜 맛있어요. 일단 먼저 네. 얼마 나왔어요?
18,000원입니다.
18,000원밖에 안 나왔어요?
네.
아이고야. <laughs> 일단 감사합니다.
근데 살이 이렇게 하나도 안 찌세요.
<laughs>
전 그러신 분들이 제일 부럽던데.
오늘 촬영 허락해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아니에요.
진짜 사장님 근데 어쩌다가 가격을 이렇게 싸게 하셨어요?
제가 감사하죠. 네. 저는 그냥 제가 이렇게 여유 있게 사는 편이 아니라서 손쉽게 주워 먹을 수 있는 돈, 마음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돈.
음, 네, 너무, 너무 저렴해가지고 제가 좀 죄송하더라고요.
근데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또 오시면 전 괜찮아요.
제가 또 와서 그때 10그릇 먹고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